함철민 기자. 펜싱 에페 세계 이 위 최인정이 이백오십팔 위 선수에게 충격패를 당해 탈락했다. 강영미 선수도 일본에 패하면서 두 명 모두 삼십이 강에서 탈락했다. 이십사 일 일본 도쿄 마쿠하리 메세에서 열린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펜싱 여자 에페 개인 삼십이 강전에서 최인정 선수가 러시아 무르타자에바 아이자나트에게 십일 대 십오로 패배했다. 최인정은 에페 세계 이 위, 무르타자에바는 이백오십팔 위다. 경기 전 최인정의 쉬운 승리가 예상됐으나 초반부터 끌려다니던 최인정은 결국 십일 대 십오로 패배하고 말았다. 같은 시각 출전한 베테랑 강영미도 일본의 사토 노조미에게 십사 대 십오로 일 점 차 패배했다. 삼 피리어드 시작 때 오 일 공까지 뒤졌다가 기세로 몰아붙이며 따라잡았지만 끝내 뒤집는 데는 실패했다. 펜싱 에페 개인전에는 현재 송세라 선수가 삼십이 강전 경기를 앞두고 있다. 상대는 미국의 캐서린 홈스다. 남자 선수는 열한 시 오십오 분 남자 사브르 개인전 삼십이 강에 오상욱 선수를 시작으로 구본길, 김정환이 출격한다. 네이버 티비 케이비에스 펜싱 도쿄올림픽.